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 What's your vision?
우리 쪽에 한 명.
레인님 쪽인가? 아, 두 명이야, 두 명, 두 명, 두 명. 아, 내가 그쪽, 아, 나 빠졌는데, 레인님 어떡하지?
일단 총부터 쳤고. 얘 어디 갔냐? 안 보이냐 왜?
아, 저쪽으로 빠진다. 걔들. 빠지는 건 아니고. 어디로 갔냐? 차 타고 로드킬이나 해야겠다.
왜 안 보이지?
뒤졌다. 그, 레인님 계신 곳에서, 좀 오른쪽으로 빠졌거든요? 얘들 어디 갔냐? 야, 어디 있어?
뭐 발소리는 들린다.
아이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안 보이죠? 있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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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건물?
윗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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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윗집 건물, 윗집 건물. 이거 3층 집 있는 건물.
아, 여기 왜 안 돼?
제가 어그로 끌게요, 레인님. 나와, 나와, 나와. 여기 차고집 들어갔어요. 거긴 없는 듯 싶은데?
어디를 말하는 거지?
여기 핑 찍어드릴게요. 여기, 여기, 여기 단지. 파핑 쪽 단지.
아, 거기 맞네. 두 명 다? 한 명 봤어요?
저 한 명 봤거든요? 한 명이 총 쏘러 왔어요, 저한테. 나쁜 놈.
차고집 들어갔다고?
넵.
나 차고집에 붙었어요.
좀 몸, 저거 좀 몸. 근데 진짜 금방 가요, 저는.
발소리 들린다. 차고집에서 뛰었다. 아니다, 위에 있다.
이거 갑니다. 바로 갑니다, 레인님.
응?
근데 둘 다 그쪽인가?
2층에 그대로 있네?
비행기 소리를 빌려서 나왔다. <laughs> 야, 한 명 어딨냐?
얘 5탄 좀 없나? 샷건밖에 없었네?
5탄 좀 드려요? 5탄 좀 드려요, 5탄?
아니, 샷건 있어요, 샷건 있어.
이 친구 어딨냐? 솔직히 말해라.
얘 어디 있을 건데 분명히.
진 틀렸고. 여기 같은데? 여기 3층 건물? 들어가 봐야지.
1층에 문은 다 껴있고.
2층 문도 다 껴있고.
응? 안 털리는 건가? 얘 혼자 아닌데? 저 두 명 봤거든요?
저도 두 명 보긴 두 명 봤어요. 없음.
아니면 저 아래 단지일 수도 있겠다. 아래 단지. 제가 턴 곳일 수도 있겠는데요? 여기 근데 파밍 속도 왜 이렇게 느려?
많이 느리던데? 이 건물 하나 터는데 한참 걸렸어.
말이 안 되게 느린데? 네. 응? 여기 클.
어? 이거 뭐지? 움프인가?
어떤 거, 어떤 거?
아, 우지구나. 레닷.
한번 저쪽 한번 가보시죠.
네.
뭐야?
쥐똥만큼 먹으면서 뭐 그렇게 오래 걸려?
지금 뭐란 거니? 여기 밑은 저 파란 건물을 레이님이 터신 거예요?
예, 예. 나 그 건물 한 개 딱 털고 나왔어.
Yes sir.
이 집 왜 문이 열려있지? 여기 들어갔나? 여기 헬로님 터신 거 아니죠?
거기 안 털었어요, 저. 열려있어요?
응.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 건물, 제 건물 앞에. 제 앞에 건물.
거기?
네, 여기 있어요. 2층, 지금 2층.
네. 발소리 들린다.
아, 여방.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님, 여기 아님. 거기 반대, 반대.
이 방, 이 방. 여기 문 닫았어.
제가. 뭐해, 뭐해! <laughs> 예.
잡았어? 우와, 4배를 두 개나 갖고 있네.
5탄, 5탄 18발 있어. <laughs>
미니에, 스크스에.
스크스. 배율 드세요. 저는 안 먹습니다.
저 한 개 먹었어요. 얘 두 개 갖고 있었다니까?
저도 있어요. 전 원래 4배가 있었어요.
아, 진짜?
네. 오잉?
얘도 뭐 이거 먹으면서 뭐 그래 오래 걸렸어?
하나 더 먹어볼까, 그럼? 안 돼, 이게 끝이야. 파밍 끝났다. 오바야. 아우, 레이님.
응?
역시 5탄총이 세상에서 제일이야.
제일 좋은 거 같다고?
역시 5탄총이 제일 좋아요. 내가 너무 멍청했어. 이렇게 된다니까요, 레이님? 에임 연습이 7탄 AK 총을 드는 것만으로도 에임 연습이 됩니다.
난 연습 안 하고 그냥 5탄총 쓸래요.
현명하십니다. 저는 한번 몸으로 느끼고 깨닫는 체질이라서.
아, 뭐야? 문답 파밍했던 거잖아.
응? 경찰조끼가 있네, 여기? 근데 저 위에서 총소리 들렸었는데?
어디요?
NW 쪽?
차 소리 우리 차구나. <coughs>
네, 저예요, 저. 여기 레드 존이야. 그렇게 엄청 가까운 거리는 아니, 먼 거리? 가까운 거리? 또 아닌데 왜 이렇게 소리가 크게 들리지? 저 집 한번 가볼게요.
네.
약간 내가 총소리 들은 게 20이 맞으면은
사람 있다. 엎드렸어. 거기.
아이. 헤헤헤. 헤헤헤헤.
너 이따윈 차에서 내리지도 않는다.
아, 겁나 웃기네, 진짜.
또 4배야. 얘들 왜 이래 4배가 많냐?
아이고. 아이고, 왜 이래, 진짜 게임. 아, 미치겠다. 네? 4배? 어, 그러네. 근데 템도 더럽게 없어.
아, 개머리판도 없는데.
개머리판 여기 옆에 시체에 있습니다.
아, 있어요?
네.
M16 쓰려고 했는데.
있죠?
있어요.
얘들이 누구랑 싸웠는데? 어디랑 싸운 거야?
아, 얘들 총알이 없는 건데?
네, 제가 5탄 좀 빨아드리긴 했는데 좀 드릴까요?
저 한 탄창만 채워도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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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릴게요. 저 한 30발 드릴게요, 여기. 여기 떨궜어요, 여기, 레니.
네.
여기 주방으로 가는 길에.
네네.
이거 SW 방향. 총소리. 찜?
나도 방금 들었어요.
아니, 재미없잖아. 응?
저기 오토바이 사람 보인다? W 방향 차고집.
Yes. 아, 보여요, 확인. 쏠게요.
네. 오토바이 탔는데?
뭐야, 배율이 한 대. 아, 총알이 없다.
보내줘야 될 것 같다. 산 꼭대기로 올라가네요?
보내야겠어. 네, 한번 가볼까요? 따라는?
가보자.
쟤들이 얘네랑 싸웠나 보네, 그럼. 아이, 배율이 하필 사이가에 달아져갖고.
<laughs>
갑자기 사이가 들고 있지도 않은데 사이가에 왜 배율이 달려있는 거야, 갑자기.
사이가는 한 4배 정도로 쏴줘야죠. <laughs>
아, 8배 사이가 더 좋던데요? 8배 소음기 사이가. <laughs>
와, 8배. 움프에도 안 꼽히잖아, 8배는. 근데 왜 사이가에 꼽혀?
그만큼 사이가가 갓갓총이니까 피는 거 아닐까요? 어디냐, 얘들아.
어디 갔지?
어?
좋지 않아요, 좋지 않아요.
어디 갔지?
그 오토바이로 운전 실력이 얼마나 대단하길래 여기를 그냥 지나쳤다는 거야?
어이구.
와, 죄송합니다. <laughs>
차 피가, 내 피도 그렇지만 차 피가.
와, 아니 이게 말이 돼?
<laughs>
이게
여기 안 털렸다, 털렸다.
말이 됩니까 이게?
사람도 없나?
집 앞에 차고집 가십니까?
가죠. <clears throat> 있을 수도 있겠다.
네, 일단 차부터 바꿔 할까요?
저 레토나로 바꾸면 되겠다.
오.
총알 튄다.
이거 저기에요, 산 위, 저기 반대 방향.
여기서 쏜 거 아닌가?
여기 아니에요. 105? 110? 120 정도?
그러니까. 여기, 노란 핑.
Yes, yes.
구급상자 몇 개 있어요?
온다. 와요.
오, 있다고? 아, 발견.
나 기절. 아, <laughs> 사이가.
아, 얘들 전우애가 쩐다.
그니까 저걸 살리려고 하냐? 무슨? 지들 위치는 우리가 쏘기도 전에 다 알려줘 놓고.
본받아야 돼.
이거를
감동원이다. 아, 둘이 시체도 봐.
아.
아, 가슴 절절하다.
우와, 진짜 쓰레기들만 모였네, 이거?
SMG 소음기 있네?
군용조끼 하나 있다. 83발 양보하겠습니다, 레인. 뭐야?
왜요, 왜?
네? 뭔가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레인.
왜요?
진통제를 먹으려고 하는 순간 남김없이 사라졌어요.
아, 네, <laughs> 나눠줄게요. 잠깐만요. 아, AR 소염기나 보정기가 없네?
남김없이 사라졌어요. 전 보정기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나누는 건 위험합니다.
아니요, 나 파츠 보고 있어.
아, 저기서 들어갈게요, 저으로.
네.
와, 죽을 뻔했다.
약 상황 어떻게 돼요?
저요? 1-1이요.
111?
아니요, 1-1이요.
11?
네.
드링크는 없고?
예.
여기에서 나눠요. 자, 3개 드리고, 2개 드리고, 뭐라고요?
꽉 찼어요. <laughs> 너무 일렉 가방이야.
아, <laughs> 1렙 가방이야?
와.
저기서 다시 뽑아요. <laughs>
아이씨, 7탄 다 버렸습니다.
차 끌고 다녀오겠습니다. 아, 여기 뒤져보면 뭐 이랩 가방 하나쯤 있겠죠, 뭐.
바닥에 떨어뜨렸던 거? 7탄?
네네네. 7탄 버렸어요.
내가 그러면 일단 죽고 있을게요. 나 넉넉하니까.
네. Yes sir. 차 소리.
차 소리. 즉사?
뭐야?
쟤 뭐지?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얘 진짜 차 공짜로 배달해줬어.
뭐 하는 애지? 걔 가방 없나 봐요.
<laughs> 또 차, 또 차.
<laughs> 또?
또 차, 또 차. 차 또.
방에.
학교 쪽에서 뛴다. 저쪽으로. 갔다, 갔다, 갔다. 뭐야? 시체 여기 있네? 이 친구 가방 2렙이구만. 얘 부스스랑 벡터거든요?
아이씨.
저 약만 먹어도 될까요?
일단은 내가 일단 주웠어요.
아니, 5탄이 왜 없는 것이지?
잠시만요.
아니, 저 괜찮습니다, 이제. 꽉 찼어요, 꽉 찼어.
나 약 많은데?
네?
약 많아요, 저.
저도 많아졌는데요? 여기 집에 많은데요?
아, 그래요?
네네네. 드세요, 드세요. 저 괜찮습니다. 여기 소형기 있음.
님, 저거.
네?
7탄 줄게요.
7탄이요? 여기 소형기 드릴게요.
여기.
AR 소형기 뿌렸습니다.
감사해요.
이거 다 먹지도 못하는데요, 저?
아까 님이 버리고 간 거잖아, 그거. <laughs>
어쩔 수 없이 붕대를 버리는 수밖에 없겠구만.
그럼 내가 더 죽고 있을까?
아니요, 저 먹었어요.
아, 붕대 왜 뭐 이름 많아? <laughs>
아, 알고 보니까 그만큼 있던데요, 저한테. 저 이제 슈전 마스터라서.
못하는데?
아니요, 그냥 갑니다. 아니, 키를 두 개 동시에 누르면 되는 거였어요. 아주 간단한 그거.
근데 그게 키보드마다 조금씩 틀리대요.
아, 그래요?
네, 여기 대탄 있다.
입력하는 그게 좀 다른. 전 있습니다. 여기 가시죠? 레이님 이제.
아, 빵빵해졌다. 막 갑자기 찾아온 손님들 덕분에.
요거. 차 한 대 더 끌고 가실래요, 레이님?
그럴까? 저 차는 위험하잖아. 아, 얘가 타고 온 거?
<laughs> 여기 레토나 거의 풀피 하나 있어요. 뭐야?
니마?
예?
그 회생됨?
아, 돼요, 돼요, 돼요.
아, 이거 차 내가 좀 깔겠었는데.
아니면 저기도 있어요.
저 앞에 레토나 한 대 더 있네.
전 요 앞에 집 좀 가볼게요.
네.
아무도 없기를 빈다. 길을 빈다.
이거 새 차.
아, 아! 술 취했어. 아니. 이 녀석 나를 주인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구만.
저 진짜 전판에 사이가한테 죽은 거 화나가지고 사이가 들었습니다. 안 먹습니다.
사이가를. 사이가를.
사이가 써야지. 여기 프라이팬 있어요, 레인님.
응. 그쪽으로 갈게요.
제 집 2층. 그리고 아무것도 없어. 됐어.
팜팜팜팜. SR parts가 오늘 되게 안 보이네.
SR parts요? 뭐 드릴까요?
남는 거 있으세요?
소염기요.
소염기?
저기! 30방향, 30방향 집에 레토나.
30?
네, 30집.
발견. 근데 지금 시야에서 가려졌음.
언덕 올라가는데요?
2층 집에 후라이팬이 있다고 했어요?
네. 330쪽으로 빠진,
어디 있지? 2층에 있나?
간 듯? 싶은데?
발견.
갔다, 갔다. 쟤네 강 건너 갔어요. 뭐 여기 털렸나? 뭐? 왜 여기 안 먹고 가는 거지? 털렸구나. 지당한 판단이다. 차고집 보셨나요, 레이님?
어느 차고집이요?
저 위에 차고집이요.
네, 거기 제가 보고 내려왔어요.
아, 앵글 손잡이가 몇 개야, 한 판에? 사기꾼들아. 차 겁나 많은데, 여기? 어떻게 움직이십니까?
그렇게 찾을 데는 없더니. 네, 가죠.
저희 가야 돼요, 레이님.
가죠, 가죠. 애매하네. 여기서 미리 건너야겠다, 다리.
네, 아까 근데 먼저 간 애들 있어요.
이 위로요?
네, 이쪽으로 아까 그 제가 애니 방향에 있다는 애들이 여기 건넜어요, 레토나. 아, 나 지금 말하는 거 뭔가 외국인 같네. 말을 조리 있게 말 못하겠지?
피곤해서?
안 졸린데? 뭐지?
어?
빨간 연기. 여기 버기, 여기 버기.
앞에 바위 있다. 네, 확인. 뚫어요?
뚫죠?
저 사이가. 나왔다. 저 사이가. 갑니다, 갑니다. 레인님 백업 부탁드립니다. 문 닫았거든요?
오, 조심.
하나 더. 컷, 컷, 컷. <laughs> 사이가 너무 세, 진짜 자기야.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아, 얘들 불쌍해.
사이가 하나에 농락당했어.
나 양문 가야겠다.
아, 소형기 좀 버릴게요, 레인님.
안 해. 내가 들어야겠다. 보정기 있네?
뭐야, 4배도, 아니, 버려버려야지. 아, 7탄 안 쓰니까 진짜 버려야. 피 너무 달아요. 잠깐만. 빨리 나가고 싶어. 불스스? 피가 너무 달아. 레이님, 가요.
가요, 가요.
아파요. 구상 하나 딱 빨고 출발하죠. 아, 바로 앞이구나. 아, 뭐야. 이거 저기 집도 있는 것 같거든요, 레이님. 아, 이거 뭐야? 뭐야?
왜?
뭐야, 차로 둘 다 잡았어. 뭐야?
어?
<laughs>
차로 치였다고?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저거, 아니, 진짜 겁나 웃기네. <laughs>
있는지 보고 친 거예요?
아유, 몰랐어요. <laughs> 뭐지 하고 봤는데 얘네였어요.
그냥 엎드려 있었어?
아니요, 갑자기 저 째길래 여기 SR 대탄 있어요?
네.
갑자기 저한테 뭔 총구 같은 거 보이길래 뭐지 하고 가만히 보고 있었는데 얘네였어요. 뭐지? 저 집 엄청 싸우는데? 째려봐야겠다. 새끼야, 나도 있어. 저 옥상에 있다.
우리 안전 좀 멀어요. 자기장 이제 곧 줄어.
헬로님 내려와.
네. 뭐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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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 한 명 기절시켰어요. 저 그냥 가면 돼요. 저 집에 있는 애들은.
차 소리. 친구 버리나 보다.
친구 버리고 오네? 오, 씨.
냉정한데?
<laughs> 아까 걔들이랑 너무 차이 나는데?
어, 저 다시 하는 뭐야?
뭐야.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요? 버리고 간 것 같은데?
얘 집 먹었나 보다.
어차피 집 먹어봤자 가야 되는데 뭐. 아, 이거 애매하다, 이거.
그러니까.
이 앞에 해우소인가? 저거? 이 집? 이 집? 저 집 먹어도 움직여야 될 것 같은데.
차 소리인가? 비행기구나.
비행기요, 예, 비행기. 저 집에 있는 것 같은데요, 레인? 있어, 있어.
총소리.
집에 있어, 집에 있어, 집에 있어.
뭐야 할까? 붙일까? 아니면 뺄까?
붙어요, 붙어요. 저 사이가임.
붙일게요.
네.
여기 내 앞에.
위쪽도 있다. 아이고, 아이고.
한 명 정리. 내 앞에 밖에.
저 위에도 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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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즉사.
오케이, 오케이. 위에도 있어요, 레인님.
위에 어디?
30방향, 30방향. 총알 박힌다, 총알 박힌다.
지금 쏘는 앤가?
아니, 어디서 총을 쓰신... 저 앞에 바로 누워있는 거야? 저거야? 저거? 뭐 미친놈이지, 저거?
보면 싸버려요. 별거 없네.
아니, 어디서 쏘는 거야? 야, 이 미친놈아. 아, 저기 있구나. 저 풀숲에 엎드려 있거든요?
방위 좀 말해줄래요?
애니? 60? 뭐야?
오, 잠깐만.
뭐야?
저 핵이야?
아니요, 핵은 아닌 것 같은데? 저 좀 살려주실래요, 레니?
아마 올라가요.
저기 엎드려 있거든요? 저기 제 애니 방향? 저 창문 쪽에서 저 풀숲에 있어요. 저기 보여요. 아, 저 죽었다. 쟤네 클.
다른 애가 쐈는데?
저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에, 저 오른쪽에, 나무 쪽에. 아, 나무 쪽에서 샀구나.
지금 시간 없어요. 약 먹고 바로 뛰어야 돼, 우리.
네. 네. 먼저 가세요. 이거, 저기, NE 60 방향 쪽에도 있어요, 저.
네. 아이, 안전 좀.
저 오른쪽에 있다, 오른쪽에.
총알 튄다. 오른쪽인데? 발견. 어이구, 쟤 총을 쏘는 거 봐라.
오, 잘 쏜다. 쟤한테 털렸어요, 저. 쟤, 나. 쟤 말고 하나 더 어딨냐, 하나 더 어딨지?
와.
정리했어, 정리했어.
한 명만 더 찾으면 되는데?
쟤는 사망이고, 저 안쪽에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저 레토나가 의심스러운데?
한창 더 안에 있을 것 같아. 아시죠?
도핑 좀 하고. 뭐야? 우리 거예요?
네, 저요, 저요. 둘 다 붙어봄.
나 도핑 좀 하고요.
레토나 쪽은 클.
설마 집에 들어가 있나?
쪽인데. 아이고, 오반데, 그러면. 저 사이간데? 그럼 됐습니다. 뭐야, 총알?
쫄고 있어. 쫄고 있어.
사람처럼 보이네. 집 쪽은 없어. 어딨지?
집 걸쳤다.
어, 나 갑바 터졌네? 아이.
집에도 차가 한 대 있는데? 아, 저건 폐차구나. 그 친구.
이 친구 봐라. 거기라도 빼꼼 해주지, 그래? 뒤쪽이면 진짜 반전인데, 이러면?
그러게요. 일단 집에 수류탄 까볼게요.
네, 저도.
와, 튕겨나왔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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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만. 피하세요. 딱 들어갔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왜 1층이 터지는 것이야? 저 사이 가니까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레인.
일단 발소리는 아직 못 들었어요.
여기 문은 다 닫혀있는데? 클, 클, 2층 클. 뭐야?
어딨냐, 너?
여기 집 먹죠, 그럼? 개꿀인데?
너 어딨니?
음.
너 어디 끼고 있냐, 솔직히 말해라.
이거 자기장 주는데.
유리창은 제가 깼어요.
네. 자기장 준다, 야. 이거 아프다. 나와라.
설마 저 집인가? 저쪽?
이제 이 집 말고는 걸치는 집 없는데.
뭐죠? 불안하게? 설마 막 그거 아니야? 만렙 유저?
응?
와, 저 있다, 저 있다, 확인. 75 방향 나무.
75?
정면 나무요, 정면 나무. 제가 보는 정면 나무 한 명. 왼쪽에 살짝, 살짝 빼꼼했어요, 방금.
엎드리고 있다.
나이스!
나이스.
11kill S. 와, 명중보상 220이야. <laughs> 차로 채워가지고.